아, 오늘 돌아다니기 최악인데. 우와, 세상에. 보잘것없는 것 같아서 이렇게 올 것까지. 비가 옵니다. 우산 쓸까 했는데 두 손이 자유로운 게 좋아서 일단은 좀 맞아봅니다. 예전에 이렇게 겨울에 비 맞고 다니다 감기 걸린 적이 있어가지고 조심해야 합니다. 아, 오늘 돌아다니기 최악인데. 성당들 다 이건 안 하나? 일단 춥고 비 와서 대피하는 곳입니다. Museo delle Cappelle Medicee. 뼈 같은 게 있는데 저기도 정강이 뼈. 세상에.
전부 메디치가 사람이나 가톨릭 성인들의 뼈입니다. 바닥에는 여기저기 석관들이 많이 있어요. 토스카나 대공국의 첫 군주인 코시모 일 세를 한번 찾아볼까요? 저 안에 것이 코시모 일 세네요.
갑시다. 우와, 세상에.
이 정도로 크고 화려할 줄은 전혀 예상치 못했습니다.
와, 장식 봐라.
코시모 일 세는 약 사백 년 전 영원을 꿈꾸며 이곳을 계획했습니다. 하지만 메디치 가문은 후손 없이 몰락하고 맙니다. 이곳을 완성하기도 전에요. 이제 신성구실로 가보겠습니다. 생각보다 작은 공간이네요. 천천히 미켈란젤로의 조각들을 감상해 보겠습니다.
저기 지하에는 반역죄를 지은 미켈란젤로가 숨어있을 때 벽에다 남긴 그림이 있다고 합니다. 저는 미리 예약 안 해서 못 봤어요.
아, 저기도 그림이, 그리더만 그림이 있네.
이 그림은 미켈란젤로의 것인지는 확실치 않다고 하네요.
메디치 예배당을 갔다 오니 다행히 비가 그쳤고 바람도 잦아들었습니다.
성당 앞에 사람들이 모여있네요. 어, 사람들이 우르르 성당으로 들어갑니다. 저도 사람들 따라 성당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니, 갑자기 들어가라는 사람들이 많은군요.
산을 문을 길로 들어가야 되네. 저거는 무슨 쇼였을까?
알고 보니 문제없이 잉태되신 성모 마리아 대축일이라 특별하게 미사를 거행하는 것이었습니다. 미사가 시작하길 기다리며 두오모의 천장화를 구경해 봅니다. 미사가 끝나고 대주교와 사제들이 퇴장합니다. 원래 성가대는 따라가지 않는데 오늘은 특별한 날이라서 뭔가 다른 것 같습니다. 어, 이제 신자들도 함께 퇴장합니다. 성당 안 모든 사람들이 이렇게 함께 성당을 나가니 기분이 좀 이상하네요. 평소에는 닫혀있는 저 거대한 문밖 풍경을 보며 성당을 나가니 다시 속세로 돌아가는 느낌입니다. 끝난 줄 알았는데 전부 어디론가 향하네요. 미사는 끝났지만 다 함께 모여서 이렇게 기도를 드립니다.
Cosicché possiamo essere attenti alle sofferenze del prossimo e la nostra carità non sia ipocrita. Cristo nostro Signore.
벌써 종오를 알리는 종이 울립니다. 이제 점심이나 먹으러 가야겠어요. 이렇게 글자만 있는 메뉴판은 봐선 모르니까 좀 찾아봐야 합니다. 옛말 느낌 나는 식당 분위기는 참 포근하고 좋았어요. 와인은 클라시코 끼안티를 시켰어요. 무난하게 맛있습니다.
Prosciutto burrata.
와, 전식인데 혼자 먹을 양이 아니네요. 스테이크 대신 시킨 프로슈토 부라타. 탱탱한 부라타 치즈를 조금 덜고 프로슈토는 평범한 맛, 치즈가 맛있어요. 딱 술안주네요. 혼자 먹기 결국 한 접시 비우는데 이십 분이나 걸렸어요. 그래서 다 먹기도 전에 다음 음식이 나와버렸네요. 오늘같이 추운 겨울날 먹기 좋은 따뜻한 리볼리타입니다. 토스카나 지방 음식이라고 해요. 먹으니 속이 따뜻하고 편해지네요. 맛이 괜찮은 것 같은데 맛있는 걸 안 먹어서 잘 모르겠네요. 술 먹고 몸이 따뜻해지고 해도 살짝 나고 기분이 참 풀어지네요. 미켈란젤로 관련 전시도 하나 보네요. Buongiorno. One museo ticket. 이 오백 인의 홀에서는 미켈란젤로와 레오나르도 다빈치가 그림 대결을 할 뻔했는데 아쉽게 그러진 못하고 지금은 조르조 바사리의 거대한 그림이 홀을 가득 채우고 있어요. 천장까지 그림과 황금빛 장식으로 가득합니다. 이 웅장한 모습이 카메라에는 담기지 않아 아쉽습니다. 이 아파트는 피렌체 시장의 직무 접견 공간들이었고 지금 또 미공개 구역은 시청으로 사용됩니다. 메디치 가문 출신의 교황 레오 십 세의 이름을 딴 이 방은 크지는 않지만 가문의 위엄이 느껴집니다. 한층 더 올라오면 원소들의 아파트라는 곳이 있습니다. 땅, 불, 물, 공기를 모티브로 한 그림들로 가득 채워져 있습니다.
저기 피티 궁전까지 가는 비밀 통로가 있네요.
위에서 내려다보는 오백인의 홀이 훨씬 더 거대하게 보이네요.
끝내주네 이거. 너 그림이 그런 한번 미켈란젤로 부오나로티.
미켈란젤로는 이렇게 건축물 설계까지 했다고 합니다. 특별 전시 기간이라 이렇게 미켈란젤로의 조각들을 한눈에 볼 수 있었어요. 여기는 군주론을 집필한 마키아벨리의 방입니다.
이 사람이 그 유명한 마키아벨리 사람 이렇게 생겼어요.
이 전시의 주제는 미켈란젤로와 권력입니다. 여기 보이는 편지들은 미켈란젤로가 어떻게 권력자들로부터 예술적 신념을 지켰는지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시대의 여러 권력자들 초상들도 전시되어 있습니다. 석고 복제품이지만 피에타를 이렇게 가까이서 볼 수 있었습니다. 이게 그 유명한 다비드상의 머리입니다. 이 각도는 처음 보는데 카리스마가 대단합니다. 동공이 하트 모양인가 하셨나요? 여기는 지구상에서 가장 오래된 지구본이 있는 지도의 방입니다.
스페인, 프랑스, 이탈리아. 한국은 없는 것 같지.
이곳 중이층에는 이렇게 세월의 흔적이 짙은 것들이 남아 있었습니다.
되게 중요한 생각이 이렇게 또 너비로
이상한 공간이 있네요.
아, 화장실이 있네. 음, 화장실 같다. 화장실 어떻게 올라와? 저 똥 싸면 바닥으로 뚝뚝 떨어지나? 뭐, 별건 없습니다.
하지만 꾸미지 않은 실생활상을 볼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산마르코 대성당을 가려 했는데 시간이 끝나서 인노센티로 갑니다.
이건 벼룩시장이네.
오스피달레 델리 인노첸티에 도착했습니다. 인노첸티는 크게 두 가지 중요한 점이 있는데요. 하나는 유럽에서 설립된 최초의 비종교 보육원이라는 것이고, 또 하나는 최초의 르네상스 건축물이라는 점입니다.
가진 자들이, 길드들이 가난한 사람을 위해서 오, 일단 길드 문장인 것 같고, 이거를 만드신 분, 이분은 고아들을 예술을 가르쳐야 된다 해서 가르쳤던 분이고, 이게 돌도 많은 여기 심벌이야. 이런 기록들이 다 있다는 거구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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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진 애기들이 가지고 있는 물건들. 보잘것없는 것 같아서 이렇게 울 것 같지. 나는 고아도 아닌데 이 반쪽을 뽑으려고 가슴 아파. 십자가 같은 것도 있고.
토마소 도미니코라는 갓난아이가 맡겨졌는데 흑사병으로 사망했었다고 하네요. 마리아 톰마사라는 아기도 맡겨진 지 몇 달 뒤 사망했다고 합니다. 당시 영아 사망률이 높았기 때문에 많은 아이들이 부모를 만나기도 전에 사망했다고 하네요. 하, 이렇게나 버려진 아이들이 많다니 증표 하나하나가 마음 아프게 다가옵니다.
이 사진들은 천구백 년의 모습입니다. 신식으로 보수한 뒤라 깔끔한 모습입니다. 사진밖에 없어서 아쉬웠지만 백 년 전 고아원의 생활상을 볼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애기들의 소지품 보고 그렇게 슬플 줄은 몰랐네. 아, 도서관도 궁금했는데 문 닫아서 못 가고 동굴집 그만큼 있는데.
Buonasera.
괜찮아?
Ok, grazie.
그렇지.
올라왔더니 미술관이었네요. 유명한 르네상스 화가 보티첼리의 작품도 있네요.
음, 아니 그 밖에 붙어있는 그거 신발. 와, 보내주네. 저 카페는 분위기 좋긴 한데 추워서 실내 자리가 없더라고요. 실내밖에 없어가지고 추워가지고 갑니다. 그냥 이렇게 나가고 땡이요. 이게 그 애기 버렸던 그거네요. 박물관 안 가서 여기 뭔지 몰라서 모르겠다. 대마초
종소리를 따라 걷다가 사람들을 따라 들어가 보니 성당입니다. 구조가 특이하게 입구 앞에 작은 안뜰이 이렇게 있어요.
미사 시간인데 사람들 왜 이러지? 지금 그냥 구경하면 되겠다.
저는 성당에 오면 이렇게 기도와 함께 양초를 올리곤 합니다.
이 여행과 우리의 가족 모두의 안녕을 위해서. 이거 왜 흘렀지?
별 생각 없이 사람들 따라 들어온 성당이었는데 생각보다 엄청 화려했어요.
성성가.
이 성당은 특이하게 의자가 반대쪽으로 놓여져 있는데요. 그 이유는 이따가 알려드릴게요. 관광객들이 일부러 오는 것은 아니지만 꽤나 수준이 높아 보여요. 여기 성당 구현은 예수의 탄생 이야기를 생생하게 잘 재현한 것 같아요. 성당 안에 사람들이 희한하게 전부 뒤쪽을 바라보고 있는데요. 이 특별한 제단을 바라보기 위해서 사람들이 반대로 앉아 있었던 것이었습니다. 이곳이 특별한 이유는 천사가 마리아의 얼굴을 완성했다는 전설이 내려오는 그림을 모셔둔 곳이기 때문입니다.
우선해야 될까? 가봐야 되나?
소리에 이끌려온 것은 두오모 성당 앞이었어요. 사람들이 엄청 북적이는데 뭘 하는 걸까요? 전통 복장을 입은 사람들이 공연을 하는 것 같아요. 크리스마스 시즌의 시작을 알리는 행사라고 하네요.
사람이 많아서.
거기 일요일 저녁이 되니까 차도 사람도 많고 정신이 하나도 없네요. 오늘 저녁에는 동행을 만나서 같이 식사를 하려고 합니다. 피렌체 중앙시장 이 층 푸드코트로 가고 있습니다. 여기서 만난 이 동행분이 편집하다 보니 낮에 마주쳤던 사람이었더라고요.
어.
참 신기한 인연이에요.
여기 라자냐나 파스타 이런 것도 파네.
오. 선택하셨나요?
네. 저게 뭔 사이즈? 제일 큰 거. 어, cono mi, medio? Pistachio? Por favore. 오 유로. 생각보다 비싸. 아, 근데 맛이 금방 적응이 되네. 맛있다 싶었지만. <laughs>
저는 저기서 마리아 성당에서 두 시간 있었거든요.
아, 진짜.
네.
큰일 났네. 하루 더 있어야 되나? 아니, 못 본 게 너무 많아가지고.
피렌체 볼 거 진짜 많은 것 같아요.
저는 그 무계획으로 왔거든요. 대충 어디로 가야겠다 말해서.
아, 진짜요? 와, 근데 그렇게 무계획으로 올 수 있다는 재력이 너무 부럽다.
그 퇴직금 쓰고.
이거 쓰면 아니, 당일 당일에 추가하면 훨씬 비싸잖아요. 네.
그래서 고민을 많이 했어요. 아예 여행을 해, 하는 게 맞나 생각도 들었는 게.
음. 어, 어 마켓 한 뭐 오른쪽이나 왼쪽으로 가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별로 볼 거 없을 것 같아요.
아, 그러면 미켈란젤로 바로 갈까요?
네.
무조건 제일 거라 생각한 게 상당히 좀 신중하신 것 같더라고요.
어떨 때는 P고 어떨 때는 J고 그렇거든요.
음,
요번에 극피를 해보니까 제 스스로 너무 불편한 거예요. 아, 나는 극피는 아니구나. <laughs> J에 가깝긴 하구나.
P로 살면 너무 힘들지 않아요?
아우, 하루 종일 뭐 할지 생각하다 시간 다 간다.
어, 저는 극제이거든요. 제 인생에 P는 없어요.
음, 근데 그게 효율적이에요.
아, 근데 기차가 진짜 비싼 것 같아요.
오십 유로 주고 왔어, 오십 유로.
에?
로마에서 여기까지. 오십 유로.
왜 이렇게, 왜 이렇게 비싸? 로마에서 여기까지 얼마 안 걸리잖아요.
한 시간 전에 예매하니까 싼 표가 없어요.
아, 저기 위험하대요. 밤에 가면 약쟁이들 많다고.
아, 어,
저기 밑에가 공원이거든요. 저기 관람차 있는데.
음, 우산이요? 안, 안 써도 될 것 같긴 한데.
또, 또 비가, 또 비가 많이 오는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laughs>
돌로미티 아세요? 돌로미티?
네.
저 돌로미티 가거든요.
저도 돌로미티가 메인이긴 한데, 저는 계획이 렌트할 계획이거든요.
어, 진짜요? 오. 근데 저는 차는 코르티나 익스프레스인가? 그거 버스 타고 가거든요.
네.
돌로미티 만약에 저희 뭐냐 일정 겹치면 같이 같이 노시죠. 저는 좋았습니다.
저게 원래 다리 색깔이 안 느껴지고 뭔가, 아, 색, 색깔 막 저렇게 나네. 오, 찬바람이. 우리 겁나 <laughs> 비가 많이 왔나 보네. 아, 비도 많이 오고.
얼른 보고 갈까요?
네? 와우.
아, 근데 카메라를 여러 개 왔다 갔다 하셔가지고 좀 고생 좀 하시겠는데요? 편집할 때?
그래서 지금 편집 안 한 게 몇 년치 쌓여 있었어요.
아, 진짜요?
네. 세상에 드러나려면 몇 년 걸리네.
나중에 알고리즘으로 대성공했을 때 나, 나오는 거 아니에요?
개선이 많이 필요. 왜? 오. 이야, 트리 칼라. 아, 여기도 뭐 장사를 했었나 보네.
Nothing's meant to last forever.
그
But sometimes things take time. Even when I fall, I still give my all. Small things don't define. Take things as they come and not before their time. I may hit a wall, but I'll still stand tall. 'Cause small things don't define.
스냅 촬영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예, 예.
그분들이 저기서 사다가 저기에 더 좋다고 절로 가기 시작해가지고 그래서 좀 알려졌더라고요.
아, 근데 여기 사람 한 명도 안 사나? 어떻게 이렇게 종을 많이 치지? 나 같으면 차, 참 좀 사자! 막 이럴 것 같은데.
여기 다 산인데 저기 집, 집 불 켜진 것만 집이거든요.
저걸 왜 이렇게 많이 치지?
저 정도 치더라고요.
이거 횟수가 중요한 거 아니에요?
근데
뭐 열 번 치면 열 시 그런 거 아니에요?
맞아 맞아. 근데 저거는 계속 치네.
콘서트. 어? 비발디 콘서트. Night music.
딱 됐는데 하는 거 아니야?
지금은 끝나고 집에 갔을 것 같은 지금. 근데
아홉 시밖에 안 됐는데 이렇게 조용해. 어.
이게 겨울이니까 여름 아홉 시면 아직 밥 먹을 때 <laughs>
그러니까요.
겨울에는 아홉 시에 사람이 없어.
아, 여기도 공사 또 하네.
아, 들어가지는 못하는데 아, 여긴갑다.
아, 아까 저긴가요?
아, 원래는 저 위에 가야 되는데 못 가나 봐요. 이거 뭐 보통 다 호기심이 일으킨 참사잖아요.
막 하면 악마 막 들려가지고 와 이렇게 되고.
<laughs> 저기 닫혀있네.
아하.
네. 이제, 이제 여기서 공포영화는 저까지 넘어가요.
그죠?
아, 보통은 집에 간다는 거.
아,
<laughs> 공포영화는 굳이 들어가 본다.
굳이 네. 담을 넘어서까지 간다.
이제 그래.
아, 좀 많이 온다.
절로 가지.
비가 많이 와가지고.
분위기는 있네요, 근데.
예.
힘들긴 하지만. 지금 미켈란젤로 광장 갔다 와서 너무 추위에 떨어가지고 뜨뜻한 거 한 사발이 먹어야 될 것 같아서 결국에 먹습니다. 아, 사람 역시 라면을 먹어야 됩니다. 혈액순환이 막 땀이 뻘뻘 납니다.
I'm sure if I spend all my days searching for gold, I would be running out of time to see all your beauty and beyond.
아.
So instead, I'll sing this song. Time and time again, I'll go back to my reality. Foolish, I know.